이렇게 보시면 돼요.
혀 밑에다가 두 개하고 두 번.
이제 제너럴 바이오는 2017년 7월 1일 날 주식 상장합니다.
느껴보세요. 사포닌 냄새가
코스닥에. 키움증권의 대표인데요. 기업 공개를 하니까 얼마 정도 되는가 하니까 3천억 정도 된다고 해요. 한 주당 보면은 24만 8천원. 비공개로 공식 이제 거래되는 금액이 한 주당 37만 원 정도 이렇게 해요. 그래서 어떠냐면은 조금 꼭꼭 눌렀지 않습니까?
네.
꼭꼭 눌러놓은 여기에서 어떠냐면은 잠자고 있는 이 세포에 침상이 박히는 거예요.
자극을 주는 거지.
예. 자극을 줬어요. 자극을 주면은 자고 있는 것이 깨어나요. 이렇게 깨어나는데, 그러면서 재생이 되면서 각질이 밀려나가는 거예요. 각질이 떨어져 나가는 거죠.
제가 약간 보충을 하면 우리 몸에 칼슘이 제일 잘 녹는데요.
심한 사람은 얼굴에 껍질도 벗겨져.
이 피부 속에 들어가서.
네.
그래서 이 칼슘을 갖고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타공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바늘에다 타공을 해서, 이 업체는 모르겠어. 다른 업체는 타공을 해서 거기다 펩타이드도 넣고 아니면 좋은 성분 뭐 이제 그런 성분을 거기다 집어넣으면 얘가 지금 바늘이 박힌 거잖아요.
네. 네.
이렇게 박히고 나면 지금 여기는 지금 엉켜 있잖아.
네.
모공이. 그쵸? 얘하고 얘하고 그림이 틀리죠?
네.
모공이 엉켜 있는데 얘가 들어가서 여기서 녹는 거예요. 녹으면서 이 바늘 자체도 녹는 거야. 그러면서 이 속에 있던 영양분이 내 몸에 이렇게 펼쳐지는 거죠. 이 피부 속에. 그러면서 지금 저쪽에 되니까 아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지금 균일하게 바뀌었잖아요. 영양 공급이 되니까.
음.
뭐냐면 단백질에 엘라스틴, 엘라스틴 하잖아요.
어, 어,
엘라스틴, 뭐 콜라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콜라겐하고 이런 이제 영양 성분이 만나면 그거를 활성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어, 못 봤다, 지금. 얘기 중이라. 카드 찍어 보낼게.
그래서 뭐 이게 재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한 번, 두 번 할 때는 모르지만 세 번에서 다섯 번을 하면 모공이 큰 사람은 모공이 재생이 되니까 작아지죠.
응, 알았어.
밀려 나오니까. 속에서부터 이 살이 차오르니까. 보통은 이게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움푹 파일 때는 이게 상처란 말이에요. 근데 그대로 놔두면 이게 더 파이면서 얘가 주름이 되는 거야. 여긴 죽은 세포잖아요. 주름이 있는 데는. 근데 얘가 자극을 주니까 이 세포가 살아나기 시작을 하면서 모공을 차고 올라오죠. 그러다 보니까 모공 큰 사람의 모공이 수축이 되고 영양이 충분해지니까 미백도 되고 그런 원리인 거예요. 맞죠?
예.
아니, 이렇게 여시면 뚜껑
R&D 연구소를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생산하는 제품이 한 500여 가지가 돼요. 500여 가지 되는데 전 세계 한 37개 국가에 수출하고 있어요. 수출이 이미 이제 확정이 돼가 있어요. 돼가 있고, 코옵이라는 것은 협동조합이라는 뜻인데, 저희들 회사는 협동조합은 아니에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고요. 여기서 이제 만들어졌는 배경이 있어요. 이 회사가 어떠한 철학이 있는가 하면요.
스페인에 보면은 호세 마리아라는 신부님이 있어요. 그 신부님은 인사이동에 있어요. 그 몬드라곤 지역이 이제 부임을 해서 갔는데 그곳이 너무 못 사는 거예요, 그곳이. 그래서 기업을 일으켜야 되겠다 해서 그 기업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주민들이 이제 조합원이 되고 그렇게 했는데 주인의식을 심어줘가지고 그 기업이 지금 스페인의 세계 5위가 됐어요. 오너가 내려놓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혜택을 보더라. 여기에 이제 그 철학을 가지고 벤치마킹 했는 거예요. 오너는 한 8년 7개월 정도 제조 회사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뭘 하냐면은 이 회사가 사회적 기업이에요. 사회적 기업이니까 대표가 월급을 가져갈 수 있는 건 최저임금에서 최고임금이 차이가 3배를 넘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월급 400만 원 받아가고, 그러다 보니까 지쿱이라는 데서는 수입을 전혀 가져가지 않습니다. 10%는 사회 환원하고 90%를 뭘 하는가 하면은 사업자들을 위해서 다 쓰고 있습니다. 우리 그 갔었던 그 캠퍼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어떻냐면은 회사에서 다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주는 것이 캠퍼스가 전국에 10개 있습니다. 30개 만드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철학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작년 7월 1일부터 시작을 했어요. 특판에 가입이 돼 있고 모기업이 제너럴 바이오고 그렇습니다. LG 서정훈 회장이 원래 44살이에요. 아주 젊죠? LG그룹의 연구원이고 바이오 신소재 개발팀장으로 LG에 근무했습니다. 한 10년 정도. 그리고 지쿱과 제너럴 바이오에 이제 대표로 있는데, 지쿱은 지금 회장으로 바뀌었었어요. 왜 그러면은 제너럴 바이오가 이제 상장이 되는 거예요. 내년도 7월 1일 날. 그래서 이제 회장으로 되고요. 그리고 이제 대통령 표창도 받은, 이런 회사를 보면 되고. 지쿱의 모토는 어떠냐면은 글로벌 리더는 이제 한국인이 돼야 된다. 한국인이. 저는 암웨이를 한 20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한국에 암웨이가 몇 번째 들어왔냐면 23번째 들어왔어요. 23번째 들어오고 우리 한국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어떠냐면 미국에 있는 리더들이 돈을 다 벌어가는 그런 현상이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한국인이 글로벌의 리더가 돼야 된다. 그래서 한국이 최상단에서 시작하도록 되어 있고요. 원료부터 완제품까지 직접 생산해서 유통하는 그런 회사이고요. 품질이 더 좋은 품질이라는 부분은 원가가 35% 들어갔다. 일반 제품은 화장품이 원가가 3%에서 5% 정도밖에 안 들어요. 이 제품은 좀 전에 보셨듯이 어떠냐면 원가가 많이 들어서 굉장히 고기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화장품 회사에 납품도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료
원료, 이 원료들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적 기업이 이제 고용노동부 장관으로부터 인증을 받았는데 우리 국내의 사회적 기업은 3,700개 정도 있어요. 그 중에 이제 단연 1위고요. 또 이 사회적 기업이 보면은 이렇습니다. 정부에서 이제 인건비, 그 일자리 창출 때문에 이제 했는 거죠. 최저임금을 10명에게 1년 동안 지원해요. 회사에서는. 그렇게 할 때는 어떻게 자생하다가, 인건비가 지원이 안 되면 회사가 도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제너럴 바이오에서 1년에 15개 사회적 기업을 이제 incubate 해줍니다. Incubate 해주는데 거기서 만든 제품이 여기 나오는 커피, 유황 비누 이런 거 이제 다 팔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제너럴 바이오 이제 B Corp 인증은 식품 같으면은 미국의 FDA 승인, 또 뭐 이스라엘의 또 무슨 뭡니까 그 할랄 그죠?
할랄.
뭐 그런 인증 뭐 이런 게 있어요. 있는데 여기서는 그런 제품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이 B Corp 인증을 받은 것을 해외에 나가면은 어디서든지 인정해주는 그런 거예요. 이 B Corp 인증은 2007년도 B Lab이라는 미국의 록펠러 재단입니다. 록펠러 재단에서 글로벌 사회적 기업을 인증하는 그런 제도인데요. 보통 기업은 이윤 추구가 목적이에요. 보통 기업은. 근데 이제 사회적 유익을 추구하는 기업에게 이 B Corp 인증을 해준대요. 국내에는 8개 회사가 있어요. 그렇다면은 거꾸로 다시 말하면은 전 세계 우리 한국에 여러 수천만 어떤 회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대부분은 이윤 추구가 목적이고 사회의 유익을 추구하는 기업이 8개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하등 이유가 없는데 왜 만들었을까? 여기서는 수출도 하지만은 뭘 하는가 하면요, 국내 네트워크 회사에다가 한 20, 30가지를 납품을 하는데 너무 비싸게 받는 거예요. 조금 전에 우리 비너스필 있지 않습니까? 저거를 너무 비싸게 받는 거예요. 8배에서 30배나 이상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하면 공급 중단을 하고 직접 유통회사를 차리는 거예요. 제품 특징을 보면은 천연의 원료입니다. 천연의 원료. 그리고 기능성 원료고 신소재 물질이고 속효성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속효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해요.
빨리빨리.
네. 우리 짜장면 집에 가서 주문하면 뭐라 짜장면 세 그릇 빨리 주세요 이러지 않습니까? 예, 빨리. 예. 근데 문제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된다. 예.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안전성 평가 연구원하고 국책과제를 이제 함께 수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제품 구성을 보면 화장품, 바이오식품, 다이어트, 생활용품인데, 생활용품 안에는 이런 게 있어요. 천연의 세제, 세탁세제, 뭐 주방세제 뭐 이런 게 있어요. 한 8가지가 코스트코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코스트코에 들어가는 이제 이유가 있어요. 우리 국내에도 할인 매장이 많지 않습니까? 홈플러스나 이마트나 많이 있는데, 이마트는 이윤을 42% 봅니다. 42% 보고 코스트코는 8.5% 봅니다. 그러면은 이마트의 42%를 본다는 것은 뭔가요? 고객들이, 소비자들이 비싼 가격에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 세계에 나가는 이 코스트코에는 8.5%, 그러니까 회원이든 소비자든 누구든 저렴하게 쓸 수 있도록, 저가에 쓸 수 있도록 해놨다, 이렇게 보면 되고, 8가지 중에서 한 가지가 350만 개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월. 예. 그리고 이제 화장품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화장품 국내에 좋은 제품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것은 화장품일 뿐인데요. 여기서는 어떤 화장품과 의약품이 같이 겹쳐져 있다. 그래서 코스메디컬인데 뷰티 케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보통 이제 성형외과 이쪽으로 이제 이 제품이 많이 들어가는데, 한 1300개 성형외과 이 제품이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고 있는데, 이 주름꼴들이 이제 좀 전에 우리 그 대표님 이제 사용해 보셨지 않습니까? 이 주름꼴들이 리프팅 겔에 의해 가지고 도포를 하면은 쭉 이렇게 주름이 펴지는 거예요. 그래서 미간주름, 팔자주름, 입가주름, 목주름, 눈가주름, 이마주름, 처진 턱살, 볼살까지도.